이재명 대표가 실검 일 위를 찍었습니다. 역시 이재명 대표의 영향력이 하늘을 찌르는 것 같습니다. 실검 일 위를 찍은 내용은 이렇습니다. 바로 이상민 장관 해임이라는 태그입니다. 이재명 대표가 이런 태그를 올리자마자 트위터의 실시간 일 위 트렌드로 자리를 잡은 것입니다. 트위터의 사용자는 오십칠 퍼센트가 엠지세대인 에스엔에스인데 말이죠. 이러한 내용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냐, 엠지세대들도 지금 현 상황에 크게 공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래의 친구들이 이태원에서 가슴 아픈 일을 겪었으나 대한민국은 그 누구도 책임지고 있지 않습니다. 이러한 모습에 젊은이들도 윤석열 정부에 등을 돌리고 이재명 대표와 한 마음으로 목소리를 높이는 것이죠. 그리고 이재명 대표는 영향력을 잘 행사하고 계십니다. 앞으로도 멋진 행보 기대하며 이재명 대표의 여당을 향한 속 시원한 팩트폭행 함께 시청해보도록 합시다.
즉 경제 악화의 주범이 정부라는 사실입니다. 더 늦기 전에 정부의 잘못된 정책 기조를 전면 전환해야 합니다. 민생 경제의 고통이 턱끝까지 차올랐습니다. 이런 상태를 방치하는 것은 무책임을 넘어서서 직무유기라는 사실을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평상시도 그렇지만 위기 상황에서야말로 정부가 국민의 곁에 있어야 합니다. 특히 힘들고 어려울 때 돈 백만 원의 가치는 나중에 형편이 좋을 때 백만 원의 가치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국가는 국민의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존재합니다. 또한 재정의 주인은 납세자인 국민이지 기재부나 정부가 아닙니다. 민생 경제가 절박하고 어려운데 정부가 이를 외면하고 곳간문을 잠그고만 있으면 왜 세금을 내야 되느냐라는 국민적 질책을 어떻게 피할 수 있겠습니까? 곳간을 지킬 게 아니라 국민의 생명과 국민의 민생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힘겹게 삶을 이어가는 국민의 손을 국가가 잡아들여야 할 때입니다. 신속한 추경 편성을 통해서 민생 회복, 경제 도약, 그리고 취약계층 보호의 삼 대 과제 해결에 여야가 힘을 모으자는 당부를 드립니다. 대통령과 여당의 대승적 결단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봄해뉴스에게 큰 힘이 됩니다.